풀카운트. 주자 뛰었고 타격이 됐습니다. 오른쪽으로 멀리 갑니다.
이걸 뚫었어요.
우중간 중견수와 우익수 옆에 떨어집니다. 1루 주자 마지막 코너로 돌았고 홈으로 들어옵니다. 선취 득점 롯데자이언츠 레이예스의 1타점 적시타 점수 1대0.
자, 지금 처음으로 변화구를 뽑아든 것이 아닌가 보이는데요, 곽빈이.
예.
레이예스 타자가 그 타이밍을 정말 절묘하게 맞췄고 꽤 뜬공이었는데 이 코스가 아주 기가 막혔어요.
예.
자, 가라앉는 변화구를 바깥쪽에 살짝 타이밍 늦추면서 잡아당겼는데 <laughs> 사실 저 정도 최고치 아니면 웬만하면 점수가 잡힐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코스가 아주 절묘했습니다.
타격을 하기 전에 이미 고승민 선수는 스타트를 끊었고 결국에 홈까지 파고들면서 팀에게 득점을 안겨줍니다.
그렇죠. 네, 저것이 이제 투아웃 풀카운트까지 갔기 때문에 뭐 자동 스타트를 끄는 거거든요.
예. 날카로운 타구 중견수 앞에 적시타! 3루 주자, 2루 주자가 모두 홈으로 들어옵니다. 싹쓸이 적시타 레이예스 3타점째. 점수 4대0.
아, 경기의 흐름이 순식간에 이렇게 아직 초반이라고 해도 정말 놀라운 타격 기세를 올리고 있는 롯데자이언츠입니다.
예. 직전 타석에서 안타를 기록하면서 외국인 타자, 롯데 외국인 타자 단일 시즌 최다 안타를 기록했는데 그 기록을 계속해서 경신해 가고 있습니다.
네. 어제도 멀티히트를 기록했는데 오늘도 또 멀티히트를 이미 기록을 했고요.
예.
아두치를 제치고 이제 최다 안타 선수가 된 거죠.
그렇죠.
롯데 외인 사상.